합천군은 안정적 연료 공급과 국민의 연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한국가스공사, 지역 도시가스 공급사가 협업해 도시가스 공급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가스공사는 합천군에서 고령군 주배관 20.28km의 주배관 공사를 진행 중이며 율곡면 율진리의 공급기지 부지를 확보해 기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공급기지를 건설하고 공급 배관 및 공급기지 간 연결공사를 완료하는 시기에 맞춰 지역 도시가스사에서도 합천읍 일원의 공급 배관 공사를 추진 중이며 배관 공사가 완료되는 지역은 2021년 11월 말에 LH 임대아파트를 시범으로 도시가스 공급이 1차 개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도시가스 소외 지역이었던 주민들의 숙원인 내년 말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 합천군 한국가스공사, 지역 도시가스공급사가 협업해 공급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며 연료비 절감 및 주민 편익 증대 등 에너지 복지를 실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